자, 비트토렌트 보실 건데 지금 시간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 일 목요일이고 오후 네 시 이 분 사십삼 초 사 초 지나가는 중입니다. 자, 그래서 뭐 비트토렌트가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어쩌라고요? 어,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조지입니다. 하면 안 되는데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 자, 아무튼 비트토렌트 보시면은 지금 이제 그렇게 좀 원하던 그림이 요 이제 직전 매물대 있잖아요. 이십삼 년도 중순까지 나왔던 요 매물대 근처에서 찍어주고 요거 이탈 재돌파 지지 반등까지는 아직 확실하진 않아. 지금 이제 그래도 전고점을 살짝 뚫어주면서 삼십 일선 위에서 이제 좀 이렇게 딛고 올라서면서 좀 이런 모습이 보여줬다면은 아, 이제 좀 어, 좀 추세 반전이 확실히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텐데, 이럴 거면 이제 이런 식으로 좀 이런 특정 추세선이랑 이격도가 벌어진 상태면은요, 파동이 나와야 돼요. 이렇게 크게. 그러니까 이렇게 파동이 나와서 요거 한번 전고점 한 번 더 돌파해주는 그것까지 나와줘야 이제 아, 이제는 완전히 추세가 반전이 됐구나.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시월 십일 날 나왔던 음봉 캔들 시가까지 한번 이렇게 단기 단타로 먹을 수 있는 구간도 나오고, 결국은 다른 알트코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음봉 캔들 시월 십일 날 나왔던 음봉 캔들 뭐 시가랑 종가 기준으로 이 안에 들어가서 뭐 그 다음에 이 매물대를 좀 극복을 해줘야 돼요. 여기가 출발선이 될 것이다. 이해됐죠? 그래서 뭐 늘 하던 설명으로 하자면 이십이 년도 사월달 시장 무너지기 직전 매물대 하단과 상단이죠. 요거를 기준으로 이거 벽이란 말이야. 만리장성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여기서 이제 요런 식으로 헤드앤숄더 내주면서 이게 기존 상승 추세 하단이 여기 이렇게 있었죠. 이 선이 이 기존 상승 추세 하단 기준으로 이 위에서 왼쪽 어깨 머리통, 오른쪽 어깨 헤드앤숄더 내주면서 사실상 이십이 년도 사월달 매물대를 여기서 다 부셔 놓은 거거든. 이거 이제 없는 매물대라고 항상 말씀드리죠. 근데 이제 하락장이 너무 같이 오다 보니까 여기서 어때요? 기존 상승 추세 하단을 이탈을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되겠어요? 이 기존 상승 추세 하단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여기서부터 이제 뜨기 시작하면은 다시 요 이제 가장 강력한 매물대죠, 사실은 이게. 그래서 요 매물대 근처까지 다시 이렇게 올라가면서 여기서부터 저항받고 재돌파를 할 것입니다. 무튼 뭐 조정이 크게 이렇게 큼직하게 나오겠지. 요런 이제 작년 구월달 매물대 정도까지 큼직하게 조정이 나오겠죠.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유동성 장세 때 요렇게 올라가 준다. 이런 이제 시나리오를 볼 수 있다. 그리, 그리고 나서 이제 최종 목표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기 이제 이십일 년도 박스권 상단입니다. 영 점 영영사팔 원이죠.
이게 선이 다 지워졌어요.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되는데 이전 같으면 한 땀 한 땀 다 그렸을 텐데 이제는 뭐 맥점 거의 다 외우고 있는 수준이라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 시장이 다 그래요. 이제 이런 식으로 찔렀다가 다 이제 풀이 죽으면서 어차피 뭐 엘프코인처럼 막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뜨는 거 그 기대 크게 하지 마세요. 네가 갖고 있는 게 그렇게 뜨면 좋겠지만 확률이 낮잖아. 그죠? 지금처럼 그냥 삼십일선 재돌파 지지반등 해주면서 단기 추세 반전을 그려주고 있다. 이것만 인지시켜주면 아유 고맙습니다 하고 지나가면 되는 날입니다. 이해됐죠? 고생하셨습니다. 아, 그 끝내기 전에 아, 이거, 이거 하면 안 되겠다. 그 무튼 그 어, 중국 가서 이 시국에 미세먼지 없어서 좋다. 그 다음에 또 뭐 이제 아, 무튼 됐어요. 진짜 이게 보면은 아씨, 짜이민 각하 만세다.